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좋아하는 지역 맞죠? 어, 바로 왔어. 폴링 바이트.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낚시를 좋아하는 호돌입니다. 지금 주말 토요일 한 시 좀 넘었거든요. 오늘 나온 필드는 완주에 위치한 광곡저수지라고 구이저수지 근처에 있는 이 계곡형 저수지인데 워킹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에선 노출을 많이 안 했었는데 몇 번 왔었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꽝은 안 치고 마리수는 사이즈 상관없이 마리수는 했던 포인트인데, 와, 수위가 내려간 채 오랫동안 유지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보통적으로 제가 낚시하러 오면 거의 여기까지는 차 있어서 워킹 구간이 진짜 안 나왔었는데, 이야, 이 발판이 아주 죽이는데요? 이야, 씨, 필드 분위기가 작살납니다. 작살나. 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저는 장화를 새로 샀기 때문에 첫 개시입니다. 장화. 야, 여기가 계곡형 저수지다 보니까 물색이 아주 끝내주네. 아, 역시 워킹 구간이 많으니까 왼쪽부터 돌까 우측부터 돌까 고민되긴 하는데, 야, 이 정도면 사이트 피싱 해도 되겠는데요? 이 구간에 배스들이 하나도 안 보이지? 희한하네. 야, 이런 지형도 씨, 배스가 보여야 되는데. No sinker gliding 액션으로 살짝 탐색을 해보자. 배스들 뿐만 아니라 이 물고기들이 좋아하는 지형인데 이거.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좋아하는 지형 맞죠? 오케이, 사이즈 괜찮아요. 오, 오케이, 나이스 샷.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힘 좋아. 오, 계곡집답게 파이팅이 좋습니다. 후. 오케이, 오케이. 와, 사이즈 괜찮아요. 와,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와, 나이스 샷. 오, 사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no sinker gliding 액션에, 아, 거의 연안 끝선까지 따라와서 과감히 때려준 배스입니다. 어, 힘이 좋아요. 정확하게 얘가 때렸을 때 바로 챈 게 아니라 먹고 돌아선 다음에 한 일 초 정도 생각하고 챘거든요. 제가 이런 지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이렇게 gliding 액션 할 때 지대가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고 제 위치가 고기보다 더 유리한 지점에 있을 때, 이때 진짜 이 gliding 액션, 뭐 gliding 액션 뿐만이 아니라 사이트 피싱이나 뭐 빅 베이트 이런 거 칠 때 이런 지형을 활용해서 잡, 고기를 노리면 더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스타트가 좋은데 빨리 자-, 나왔습니다. 지금 지금 이 스피닝 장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신 분들, 그리고 장비에 대해서 요즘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카카오톡이나 유튜브에. 근데 저는 장비에 그렇게 욕심은 안 두는데, 뭐 거의 선물 받은 게 한 칠십 퍼센트 이 정도 되고, 얘 같은 지금 스피닝 장비에는 어 얘는 둘 다 릴도 품절이 되고 로드도 품절이 됐기 때문에 어 얘랑 비슷한 스펙을 사실 거면 어떤 걸 비교하는 게 좋을까? 어, 제이에스 소치 엠 원 기준으로 해서 육육이일 때, 그리고 릴은 스펙은 이제 시마노, 시마노 기준으로 했을 때 울테그라 씨 이천 번 에스 이 정도 세팅해 주시면 딱 제, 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용 채비는 계속 꾸준하게 쓰고 있는 이제 도라이브 스틱 삼 점 오 인치, 훅은 와이드 갭 일 호 바늘이고요. 라인은 이제 스나이퍼 라인, 에프씨 스나이퍼 오 파운드, 카본 오 파운드입니다. 아, 이 반대편도 이렇게 걸으면 굉장히 많은 배스들을 만날 것 같은데, 연한 약간 뒷선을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뒷선. 어, 바로 왔어. Falling bite. Falling bite. 역시. <laughs> 야, 니들이 뭐 있는 곳이 다 거기지 뭐. 으아. 아, 파파파파. 프리 리그에 폴링 바이트로 나온 배스입니다. 낚시는 포인트 여건 보고 이렇게 찾아가는 재미가 있어야죠. 히트 채비는 줌 스피드 크로우에 그 다음에 십 그램 텅스텐 뽕돌, 로드는 엠에이치 대 엣지에서 나온 퍼스트 스트라이크 W 맞지? 아니, 육 점, 육 점대입니다. 라인은 카본 에프씨 스나이퍼 스피닝이랑 똑같은 동일 제품 십이 파운드고요. 아, 그래도 사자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자는 장담을 못 드리겠네 오늘. 보통 이런 필드들은 좀 연안 쪽에 회유하거나 둥둥 떠있는 배스들이 목격이 돼야 되는데, 이 진짜 조그만 배스들도 목격이 안 되고, 연안 바짝 노렸던 스피닝 채비에도 따라오는 개체도 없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뒷선을 노려야죠. 뭐 어쩔 수 없지. 아예 뒷선은 아닌데 약간 경계선에서, 연안 경계선에서 살짝 뒤? 이 선까지도 그렇고 일 점 오 선? 아무튼 그 정도를 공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거 삼십이분의 일 지그헤드 원 봉투를 쓰다가 찾기도 힘들고 해서 그냥 태클박스 다이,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그냥 이렇게 다 몽땅 넣어놨습니다. 지금 꺼내기도 쉽게. 됐어. 한 번에 잘 껴졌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괜찮아. 역시. 왁! <laughs> 씨, 빠졌어, 씨. 에이씨. 에이. 지그헤드인데 빠졌어. 뭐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데요? 삼자 후반? 빠졌는데 그래도 좋네요. 개체를 확인했어. 이번 거는 이제 지그 헤드 삼십이분의 일 지그 헤드 빨간색 C테일로 나온, 나왔다? 잠깐 얼굴만 비친 배스입니다. 좀 전에 바로 입질이 들어와서 바로 챈 게 아니라 살짝 텀을 더 두고 챘는데도 아, 애들이 바늘 처리를 상당히 잘하는데 드래그 좀 더 잠가야겠다. 바늘도 좋은 거 쓰고 있는데 지금 다시 노싱커로. 날씨가 근데 너무 흐리멍텅해지는데 아직 한참 떠야 되는데. 아 참, 날씨가 왜 이 모양이 땡. 안 보여, 빛이 반사돼서. 아, 비 한바탕 또 쏟아질 것 같은데. 아씨, 날씨가 왜 이런디야. 이 라인을 한번 타볼까? 이야, 기가 막히네요. <laughs> 없으면 안 되는 딱 구간이네. 밑걸림 좀 각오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왔어요. 아, 작다, 작다. 아, 세 마리인데. 우와, 짜자자자자. 노싱커로 운영하던 중에 귀여운 배스가 나왔습니다. 아, 좀 큰 사이즈였어야 되는데 이거. 최소한 이전에 빠졌던 그 정도의 배스. 이 밤은 누구나 즐거워하는 뚜뚜뚜뚜. 하, 힘들어. 어저께 십 킬로미터 뛰었더니 다리가 후덜덜하네요. 요즘 평일에는 마라톤을 하는데, 아, 낚시도 체력이 필요해서 또 살도 찌고. 아, 진짜 딱 세 마리가 끝인가? 빠진 거 제외하고 세 마리가 끝인가? 오케이, 왔어요. 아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그래도 내 말이다. 유튜브 형님들, 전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아, 오늘 소식을 듣고 포인트는 아니에요. 뭐 제가 뭐 다른 포인트도 그렇지만 뭐 소식을 듣고 그쪽을 가는 그런 낚시는 거의 안 하거든요. 제가 그냥 발품 팔고 제가 느낌상 괜찮겠다, 이 시기에 괜찮겠다 하고 그 포인트를 선택을 하는데, 오늘 여기 광곡지는 제가 영상으로도 한 번도 안 보여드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일부러 더 왔고, 이제 여기가 메인 필드로 선정해서 오는 필드보다 약간 구이지 들였다? 이 서브로, 구이지랑 여기가 가까우니까 이제 서브로 광곡지 오셔서 낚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여기 필드 오실 때는 이제 뭐 장화도 장화지만 등산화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류 쪽 포인트보다 중류부에서 하류 이 구간을 탐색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돌들 발목 조심하시고, 여기 주변에 또 마을이 붙어 있다 보니까 주차 문제가 항상 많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차도 항상 이제 잘 해주시고, 저는 좀 더 낚시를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더 해도 되는데 내일도 낚시해야 되고 이제 영상 편집해서 올려야 되니까 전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파이팅 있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